일단은 화장이 잘 먹으려면 손에 열감이 없어야 돼요. 패드로 결 정리를 꼼꼼히 해주고, 진짜 포인트는 모든 제품이 잘 흡수될 때까지 두들겨주는 거예요. 수분형 세럼이나 앰플을 추천드릴게요. 너무 오일리하거나 꾸덕한 제품은 바르면 때처럼 밀리거나 화장을 더 들뜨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수분형 세럼을 추천드리고, 소량 펴바르고 흡수. 흡수가 생명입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손등으로 만졌을 때 잔여감이 남지 않을 때까지 두들겨주세요. 피부과나 메이크업 샵에서도 대용량으로 쓰는 누구한테나 잘 맞는 라이트한 크림이거든요. 잔여감이 없을 때 선크림도 여러분 너무 백탁이 심하거나 리치한 선크림은 피해주세요. 유기자차 선크림을 저는 더 추천을 드립니다. 오페어 콜라겐 쿠션을 찍을 때 여러분 이렇게 찍지 마세요. 근데 약간 얘를 위로 해서 꾹 찍어요. 찍은 다음에 바로 그냥 뚜들뚜들하는 게 아니라 얼굴 가장 넓은 면적에 한번 콕 찍 찍었죠. 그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펴발라주는 거예요. 여기에서부터. 홍조 보이시죠? 홍조도 바로 다 가려져. 긁듯이 발라주세요. 그러면 여기 다른 쪽 지금 모공 요철이랑 홍조 다크 다 가려지는 거 보이죠? 아주 적나라하게 남아있거든요. 찍어서 그 다음에 블렌딩. 지금 이런 데 다 가려지는 거 보이시죠? 여기 홍조 이거 봐. 그 다음에 코 쪽은 약간 이렇게 긁듯이 긁고 바르고 긁고 바르고 토도도도도.